아, 떨.
<laughs> 도파민 레전드.
그 박스는 F2까지 나.
네.
F가 뭐야?
하위 리그.
어?
이 F1보다 조금 덜.
아 맞네. F1이니까. 그분이 나오시죠. 그분이 나오시죠.
제발. 근데 솔직히 그냥 기대 안 함.
그래? 아, 근데 원래 기대 안 하면 나오던데.
그냥 재미컨. 재미컨. 오로지 도파민을 위해 나는 살기 때문에. 아니, 조심해야 돼. 박스 얼굴. <laughs>
정말 많은 일이 있었군.
아, 행복해.
행복하면 됐다.
우리가 먼저 봤다.
이게 뭐지?
오. 그 박스 특전 그런 거 아니야?
아니, 이거 왜 이렇게 웃기지? <laughs> 이 무슨 전자노트?
이게 뭐야? 아, 뒤에 뭐 써있는데?
우와. 아니, 하필 네덜란드 서킷이지? <laughs> 노래한 박스가 네덜란드 출신이기 때문입니다.
왜?
출발 좋다, 출발 좋다.
출발 좋다.
와, 이거 엄청 많네?
뭐 가위 잘라, 가위.
아, 너 천재야?
<laughs> 가위로 리만 딱 잘라가지고.
아, 이거
지금 너무 신나서 지능이 떨어졌어. 아, 박스 얼굴 자르기 싫은데 여기로 잘라야지.
과연.
오, 되게 많이 들어있네.
그니까.
비싼
그니까 엄청 많이
박스 나왔다.
이유가 있구나. 어머.
오.
근데 엄청 그거 하진 않는데. 좋아 보이지 않다. 이걸 왜 이렇게 웃기지?
뭔데? <laughs> 박스야?
아, 나쁘지 않아. 첫 번째, 나쁘지 않아.
포카 슬리브 떼어줄까?
아니, 뭐 이런 거는 뭐 좋아하는 사람들 주면 되겠다.
너 필요한 거는 뭐 떼는 거 아니야?
아니, 이렇게나 많은.
여기 슬리브도 급이 있어. 일반 슬리브, 두꺼운 슬리브.
저 영원히 까야 돼요.
진짜 영원히
아, 이게 가격이 비싼 게 아니네.
어.
아니면 요거를 여러 개씩 해서 한 번에 자르고 카드 쏙쏙 빼고.
그니까 엄청 엄청 많네.
너 천재야? 너 진짜,
뭘 좀 안다.
나 이런 거 너무 많이 해가지고.
너 지능 진짜 미쳤네.
뭐라 그랬어? 한 번에 하라고?
한 번에 다 이렇게 잘라놓고 슉슉슉슉 하라고.
여러 개 한 번에는 안 잘리나? 겹쳐서?
그냥, 뭐, 아니, 내 카드를 긁은 것 같은데.
어머.
설마.
아니, 근데 15만 원짜리 도파민인데? 아, 너무 재밌는데?
너가 행복하면 됐어.
그래, 너가 행복하면 됐다.
그래, 4만 원, 4만 원 가자. 더 욕심내지 말고.
3만 원 나왔어?
어, 4만 원 주니.
그럼 좋은 거 아니야? 나도 3만 원 하니까.
그렇긴 해.
베이즈.
오.
이분은 누구야?
우리랑 지금 같은 팀인데 귀여워.
아,
오, 에네라 팀 좋아. 아, 아까 박스 나온 것도 빼야겠다.
팀 벤헤라. 아, 빼지 않았어?
안 뺐어. 아, 이게 좀 그나마 괜찮은 것들.
음.
마음에 드는 것들. 우와, 이렇게 끝까지 나왔네.
뭐야? 유니폼 조각은 들어있으면 열리지.
잘 가시게.
공판에 들어있는
근데 그게 뭔지 모르겠어. 유니폼 조각이라는 게 뭔 말이야? 약간
그걸 조각을 또 모아가지고 완성해야 된다는 거
유니폼을 따는 거 아니야?
이해를 못 하겠어.
아니야?
뭔가 엄청 뭔가 좋아 보이는 게 방금 있었는데. 아!
오, 뭔지 모르겠지만 좋아 보여.
아, 이 카드 왜 이렇게 웃기지? 웃기게 너무 웃긴 거 맞네.
<laughs> 웃긴가 보네.
얘네 내역서를 보내주겠지?
또 벤네라 자동차.
참 기다려야겠다.
되게 타율 좋은데? 어머, 어머, 어머.
왜? 아, 이분이 막상 나와. 얼빵이다.
아, 웃기게 너. 아, 생긴 거 왜 이렇게 웃기? 아, 이렇게 비웃으면 안 되는데.
너 안 나와?
15만 원씩 했는데 좀 충성 좀 할 수 있지.
그래, 그래.
그래.
와, 진짜 영원히, 아니, 이거
아, 근데 15만 원 안 비싸다. 나 이렇게 많은 줄 몰랐어.
그니까.
지옥 가서 비벼 먹어야겠는데, 이건.
이거 다 시세 가면 팔아도 본전 뽑겠다.
나 한 장당 뭐 한 두 개 들어있나 했는데 이거 한 봉투당.
응. 그니까.
항상
왜냐면 우리 장르는 한 봉투에 두 장도 있거든.
네. 아, 네.
당첨되시면 선물, 큰 선물 받으실 수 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큰 선물 노려야겠다. 아, 이거 좋아. 나 요즘 랜더 좋아.
어머.
<laughs> 호감.
아니 왜 예매 내역서를 안 해?
정말 소녀처럼 웃음.
예매 내역서를 줘야.
정말 행복해 보여.
아, 이거 다 잘라놔.
너가 이 정도로 행복하면 써야지.
아니, 15만 원짜리 콘서트보다 더 행복한 것 같은데, 지금.
다행이네.
어?
왜? 어, 대박 얼빡
아, 너무 좋아. 자동차도 많이 나오네.
좋은 거 많이 나오네.
아니, 다니엘도 나왔어? 괜찮아. 좋은데? 아니, 괜찮은데? 아니, 근데 솔직히 이 정도 확률이면 나오긴 해야 돼요.
양도 받지 좀 맞는 거 아니야?
양도 바뀌었어, 맞지?
믹스가 나왔습니다. 다니엘도 나왔어. 또 박스인데?
오, 야, 여기 대박.
홀로그램이네? 왜 이런 게 나오는 거지?
뭔데?
왜 이런 게 나온 거지?
재밌어.
뭔데?
네.
적으시고 여기다 담아주시면 돼요.
네네.
뭐야?
설명하자면 복잡해.
오케이, 오케이.
와, 아니 근데 진짜 지옥 가서 비벼 먹게 생겼는데? 카드 개 많아.
와,
대박.
오, 가격당 한 장인가?
부자놀이 할 수 있겠다.
결제한 가격당 한 장인가? 두 개가 되잖아.
아니면 사람, 아 그런가? 그럴 수도.
한 5만 원당 한 장 이렇게 아니야?
내가 이만큼이나 썼다는 걸 그거 해주시네.
<laughs> 죄송, 죄송.
<laughs>
애틈.
그래, 좀 남은 기간 동안 거지로 살면 되니까.
다시 되팔려면 하면 된다.
야, 넌 되팔렘 되고 영원히 볼 수라도 있잖아. 나는 그냥 한 시간이면 사라지는 기억을 붙잡고 간다고.
네, 제가 죄송합니다. 와, 박스다.
막 되게 많이 나온다.
근데 좀 뭔가 엄청 유명한 게 아니 뭔가 좀 화려한 게 나왔으면 좋겠어.
홀로그램 그런 거?
어, 뭐가 근데 솔직히 뭐가 엄청 좋은 건지 잘 모르겠어.
아까 이거 홀로그램. 그래, 반짝이는 게 좋은 거 아닐까? 이번에 좋은 거 많이 나왔네.
안 하면 지신다 이거.
원래 그러고 사는 거야, 사람이.
아니야, 4만 원이면 싸게 가는 거야.
그래. 아이씨, 이건 뭐 진짜 발견하네.
이게 너무 자기 합리화에 한다.
아니 이거 왜 웃기게 자꾸 나오냐고. 아, 웃기게 no no.
아니, 여기 너무 도파민에 미친 자들의 그거 같아.
그니까.
<laughs>
아, 나도 푸데카를 까고 싶다.
아, 박스다. 아니 막스 이 정도 나왔는데?
개 많이 나오네?
이만큼 나왔는데?
이 정도면 개 해줘.
아니, 진짜 많다. 끝도 없이 나오네, 카드가.
응.
어. 슬슬 지치기 시작.
아이돌 이 정도 뽑히면 사람들 다 가져.
그래.
어, 진짜.
아, 근데 좀 밤티잖아. 이 얼굴. 오, 우와.
뭔가 좋아 보여.
뭔가 되게 좋아 보여.
봐봐, 봐봐.
하나만.
오, 우와.
근데 뭔가 테두리가 없고.
어, 엄청 좋아 보여.
지금까지 나온 거랑 다른데?
사인츠? 좋은데? 기분 좋다.
4,000원 더. 일부러 그런 건 아니었어.
잘라줄까? 카드만 꺼낼래?
아, 아니야.
아니면 너가 자를래?
너 팔 안 아파? 뭔가 미안해가지고.
아, 요거는 누군가가 들어주니까. 왜냐면 너가 너무 힘들어 보여.
나 이거 양보만 완료하면 될 수
아, 그래?
어.
조금 힘들긴 해. 어, 우와.
이거 들어볼 사람?
내가 들어가?
어, 딴 아예, 어.
근데 여기서 찍어도 보이나, 카드가?
근데 내 폰 뭐지? 여태까지 녹화가 될까? 그거 뭐지?
아, 그래?
그게 쓰레기여가지고.
그럼 찍다가 다른 사람 폰으로 넘어가면 돼.
그래도 되고. 아니 이걸 자른 건가 안 자른 건가 모르겠네.
그래도
안 잘랐나 봐. 고마워.
너 나와야 돼, 영상.
아니 안 나와도 돼.
비닐이 뭔가 단단해가지고 종이를 자르고 있는 거가 너무 무서워.
참. 아 진짜 영원히 까야 되네.
별로 안 남았다.
어? 거의 다 깠네?
그니까.
서비스로 이렇게 주고받나?
5451?
내가 이게 뒷다리긴 했는데.
전화번호 있지?
어쩐지 전진한 것 같더라니. 현장에 있대.
좋아하는 선수의
얘는 그게 없나? 요거
어, 있었는데? 처음에?
어, 아까 있어. 아, 여기 있다.
아니, 이거 뭐라도 끼워줄까?
너 바꿨네?
이거 그냥 써도 되는 거야?
그런 거 같아.
끼워줄까?
어, 소중한 것만 할게.
그거 근데 말해줘야 나.
<laughs> 응, 이따 해줄게.
일반
네.
뒤에서 보니까 안 보여. <laughs>
슬리브도 낄게. 이것만 영원히 나오네. 어, 몇 개?
몇 개만?
얘는 뭘까? 이거.
얘랑 좀 다른
아, 승률 같은 거.
되게 돌리면 어.
이게 마지막이야? 이렇게 두 개가? 제발.
생각보다 막 엄청 좋은 건 안 나오는 거 같네.
그러니까 뭔가 느낌이
운 몇 개나 있을 것 같은데.
이제 마지막이다.
오케이. 벌써 바꿨어?
어. 근데 막스 많이 나와서 괜찮아.
아니,
마지막을 막스로 장식.
이제?
아니야, 이제 와서 후회해.
와, 진짜.
와, 개 많아.
받으신 거예요?
네.
여기서 한정 카드가 있어가지고
아, 네. 여기 중에 있는 거 아니에요?
이거랑
아, 핸드폰 있어요?
이건 99 한정 카드고요.
우와.
그다음에 오, 해밀턴 199 한정.
우와.
대박.
몰랐어.
이게 전 세계 199장만 있는 카드라고 보시면 돼요.
오? 우와.
이런 거는 뭐예요?
이 한정 이거는 insert 카드라고 해요.
아.
간단하게 설명해드리자면 보통 이렇게 나오는 것들이 다 베이스 카드라고 하고요.
네. 네. 네.
똑같은 디자인으로.
네.
근데 여기서 색깔 이런 거 추가되면은 이제 parallel이라고 하는데 보통 이런 거는 한정이
음.
어.
있어요.
음.
그리고 아예 디자인이 다른 거는 insert 카드라고 해요.
아.
좀 얼마쯤 해요? 한정까지 같은 거는?
한정 카드 일반 베이스보다는 그래도 조금 높긴 한데 이제 정확한 시대가 워낙 다르다 보니까 또 선수마다 또 시대가 다르거든요. 그래서 얘는 괜찮은 것 같아요.
네.
해밀턴.
메르세데스 시절이면. 이런 것도.
맞아요.
오.
이게 좋은 거였구나.
이런 거는 차만.
이거는 125 한정.
우와.
이렇게 다 색깔 들어간 게 한정이에요.
와, 몰랐어요. 감사합니다.
우와. 다른 게 좋은 건 줄 알았는데.
상관없어요.
뭔가 반짝이네.
그러게. 얘는 뭐야? 그냥 좀 약간 별 삼성?
뭐 다리 들어가 있어. 이런 거 다리.
약간 그런 느낌? <laughs> 이성 아니야, 삼성? 이제 여기 그만 찍어도 될 것 같아.
아, 그래?
고마워.
아니, 똑같이 약간 좀.
이제 여기서 네, 여기는 내가 좋아하는 사람들 만났거든. 여기서 고르게. 이것도 내 거니?
이렇게 하면 엄청 많은데?
이것도 내 거니?
넌 너가겠지.
잘 모르시는데요?
아무래도 <laughs> 진짜 영원히 비벼 먹어야 되네.
해밀턴 두 장이나 한정이 있어요.
싫어요?
엄청
아마 이건 시즌 끝나고 추첨이 될 거예요.
이거부터 쓰자.
전에 추첨 당첨자는 그 피아스트리 사인 카드, 받아갔어요.
우와.
거의 약 130만 원.
우와.
그것만 있으면
1억 정금을,
고무줄도 있어.
제발.
아, 근데 나는 4만 원에 양도 받았지만 5만 원, 900원에 사놓고 4만 원에 양도하는 사람 진짜 슬프겠다.
그러게.
그니까.
이번에는 어떤 선수의 사인 카드일지는 모르겠지만 F1 쪽에서
내 생각에 오늘이 추석 연휴라 유난히 안 그리고 표를 갖고 있는 사람이 앞쪽 양도가 있잖아. 그럼 그 양도를 잡고 본인 표를 파는 거야. 약간 그런 식으로. 그래서 이 사람도 오늘 공연하고 있으니까 언제든지 연락 이것도 분명 그거야. 본인이 앞자리 양도를 잡은 거야. 그러니까 본인 뒷자리 표를 판 거지.
음. 음.
1억 정금을 위하여.
30만 원을 위해서. 이것도 다 얘랑 똑같은 거
어어. 요건 노관식 카드.
안녕하세요.
보관식.
천재야?
잘 묶일지도 모르겠다. 너무 많아.
너희들 천재야.
좀 나눠서 묶어야 되는 거냐?
여기서 아니면 가로 한번 세로 한번 묶어놔.
어, 고민하는 것 같아, 약간.
아니면은 여기 챙겨가지고.
감사합니다.
이거 다 쓰셔도 됩니다.
이건 안 들어가.
아까 진짜 웃긴 카드 있었는데 어디 갔지?
아,
어디 갔지?
웃긴 카드를 찾았어.
이거랑 그래 이거다.
나 포장 주웠다니까.
<laughs> 이게 웃긴 거.
다시 얘를
이런 카드는 뭐예요?
이런 것도 인서트예요.
아, 인서트요.
이제 너가 돌리면 들어갈 거야.
감사합니다. 안녕히 가세요.
뭔가 아슬아슬.
이런 카드 4장 네, 해밀통만 와우.
안 들어갈 것 같은데?
포장 빨리 해볼까요? 이건 뭐야?
이거 두꺼운 거.
네, 거기서
오늘 빠진다.
아, 이런 걸로 할게.
그건 얇은 거.
이것도 넣어드릴까요?
아, 웃음이 질질 나오네.
<laughs> 도파민 여자.
뭐 넣어야 되는지 알려줘.
얘랑 얘랑.
응.
아, 얘도 넣을까?
슬리브는 안 넣어도 돼?
아, 그래. 아, 너 천재야? 아, 왜 이렇게 지능이 떨어지지? 아, 바보짓 해서 그런가? 이미 넣어버렸는데.
오, 들어갔네.
우와.
오, 저 어떻게 올려?
이게 두꺼운 거야? 두껍지가 않아 보여.
공장 부업 돌리는 것 같아. 그러니까 너무 좋은 곳임.
푸세카가 이런 거 줬으면 나는 쓰레기 사는데 2억씩 안 했어. 그 예뻐. 그렇게 양옆에 붙이는 게 좋아. 그치?
인서트. 이런 거 귀엽다. 얘 넣고.
오, 포장 좀 하는데.
<laughs> 나 지금 너네한테 다 전반 처리 시켜놓고.
아니야, 재밌어.
아, 집에 사는 맨날 이거야. 제 팔레만 꼭 포장하면.
혹시 루이스 거 아세요? 인서트 있으세요? 인서트 드릴게요.
이거 이거는 뭐야?
<laughs> 저는 막 쓰게.
오, 아니, 천재야.
<laughs> 그게 어떤 거예요? 아, 이거 귀엽다.
공석지. 와우. 이거 찍어줄게.
와, 뭐야 이거?
이거 봐봐.
와, 대박. 너 천재야?
아니, 어떻게 이렇게?
너 포장해서 다녀?
대박이다.
이거 좋다. 남자 포즈 인위적.
남자가 당황했다.
난 좋아하는 언니 있어요.
좋아. 기부.
왜냐, 남마스기 때문에?
어?
남마스.
남마스가 뭐야?
Not my style.
아, 남마스.
얘도 포장 날까? 놔야 될걸. 잠깐 이렇게.
괜히 썼네.
아, 이거 왜 이렇게 웃기지?
고민을 해달라고.
웃기게도. 웃기게도. 어, 그거 어디 갔지? 아, 여기 있다. 아, 근데 뭔가 얘랑 얘랑 같이 찍기에는 웃긴데.
조합까지 고민한다.
<laughs> 좀 더 뻐겨볼까? 누구 올 때까지? 교환이라도 해볼게.
아, 교환?
어.
그럴까? 그동안 이거 포장하고 있어.
어, 고마워. <laughs> 이제 그만 찍어줘도 돼. 진짜 수고했어.
오케이, 오케이. 아니, 아니.